소방설비는 화재가 발생했을 때 정확하고 신속하게 작동해야 하기 때문에 사용되는 전기, 배선 자재들도 일반 전기 공사보다 훨씬 높은 내화성과 안전 기준이 요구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방 전기 공사에서 꼭 알아야 할 핵심 자재들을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소방설비의 생명선인 케이블은 화재 중에도 기능을 유지해야 하는데, 그중 가온전선 ACF 케이블은 알루미늄 인터로 금속 외장을 사용해 전선관 없이도 시공할 수 있는 일체형 구조가 특징입니다. 내화성과 난연성이 뛰어난 HFIX 전선을 사용해 안전성이 높고 배관과 배선을 동시에 해결하니 공사기간은 줄고 비용은 절감되며 강관보다 가벼워 작업 편의성도 훨씬 좋습니다. 수직 트레이 불꽃 시험을 만족해 화재 안전성도 검증된 제품입니다. 다음은 좁은 공간이나 곡선 구간에서 전선을 보호하는 플렉시블 전선관입니다. 지더블유 플렉시블은 방수, 내유 성능이 좋아 옥외나 습기가 많은 장소, 기계실처럼 환경이 까다로운 곳에 적합하고, SF 플렉시블은 가볍고 유연해 전선이 꺾이는 구간에서 전선을 안전하게 보호해주며 천장 공사 등 다양한 전기 설비에 폭넓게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전기 공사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난연 CD 전선관은 불이 붙어도 스스로 연소를 멈추는 자기 소화성을 가진 제품으로 콘크리트나 조적 벽체 바닥에 매립 시공할 때만 사용할 수 있고 노출 배관은 원칙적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특히 CD 전선관은 사용 전에 소방 감리자와 관할 소방서와 반드시 협의해 적법성을 확인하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소방전기공사는 내화성과 난연성이 검증된 자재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소개한 제품들은 그 기준을 충족한 대표 자재들로 안전한 공사를 준비하신다면 믿을 수 있는 저희 매장에서 필요한 자재를 정확하게 선택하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